네, 안녕하세요. 데이터 마이닝 시간입니다. 자, 우리 교재 Introduction to Data Mining의 그 오십 페이지부터 오십 페이지 어, 표 이 점 이, 예, 표 이 점 이 Different Attribute Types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점이부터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이. 어, 표 이 점이는 굉장히 중요하죠. 예. 네. 그 attribute 타입을 크게 네 가지로 우리가 분류를 했었어요. 그 nominal, ordinal, interval, ratio. 기억나시죠? 어, 이 심리학자인데요. 이 스미스 스티븐슨, 그죠? 밑에 스미스 스티븐슨이라는 분이 이렇게 속성에 대해서 분류를 했습니다. 이 네 가지로 분류를 했는데 이제 크게 이 첫 번째, 두 번째 nominal하고 ordinal은 우리가 범주형, categorical, 범주형으로 이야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다른 말로 qualitative, 예, 정성적인 이란 뜻이죠. 질적인 혹은 정성적인. 그래서 nominal과 ordinal은 예, 범주형이고 그 다음에 정성적이다. 그 다음에 interval과 ratio는 numeric, 수치적이고 그 다음에 quantitative, 정량적이다. 네, 정량적이다. 이렇게 에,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속성의 유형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도 있고 어, 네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도 있죠. 그러니까 범주형이냐, 수치형이냐, 아, 질적이냐, 양적이냐, 아니면 nominal, ordinal, interval, ratio 이렇게 어, 나눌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저번 시간에 그래서 그 nominal, ordinal, interval, ratio에 관련된 그 속성 유형에 대한 설명과 어, 예에 해당되는 것들을 우리가 이야기했어요. 이미 어, 네 번째 column에 operation이라고 있죠. 연산. 어, 연산 쪽을 쭉 보면은 연산의 예가 나왔는데 이런 거죠. 그러니까 nominal이라는 attribute 타입을 가지고 우리가 연산할 수 있는 것은 mode라든지 엔트로피, contingency, correlation, 이 correlation 상관관계죠. 그 다음에 아, chi-square test와 같은 그 연산을 할 수 있고 나머지 것들도 한번 어, 눈여겨서 한번 보세요. 어, 지금 당장은 이 operation들이 뭔지는 어, 설명은 하지 않습니다. 음, 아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모르는 부분도 있죠. 어, 그때그때 아, 필요할 때마다 아, case by case로 어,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 속성을 그 discrete하고 continuous 두 가지로 나눌 수도 있어요. Discrete attribute냐 아니면 continuous attribute냐. 아, discrete attribute는 이산적이다. Discrete가요. 그 이산적이다라는 얘기인데 아, 일단 유한개의 어, 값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셀 수는 있지만 무한개의 집합이다. 뭐 이런 경우 어, 예를 들면 zip code, count, 그 다음에 단어의 집합 뭐 이런 것들인데 어, 보통 이 discrete attribute는 integer 정수형이죠. 예, 영, 일, 이, 삼, 사 이 정수형 변수로 주로 표현을 아, 하게 됩니다. 특이한 그 binary attribute는 이산 그 attribute 중에서 또 아, special한 케이스인데요. 이 binary attribute는 영과 일과 같은 아, Boolean variable로 우리가 보통 표현하게 되죠. 아, true, true 혹은 false, yes, no, yes 혹은 no, 그다음에 뭐 어, female이냐 male이냐, 영이냐 일이냐 이런 binary attribute도 있지요. Continuous attribute는 이에 반해서 어, real number, 그러니까 실수죠. 실수의 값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면 어, temperature, 온도라든지 height, weight, 키, 몸무게와 같은 이런 것들은 다 continuous, 연속적인 값을 갖고 있는 그런 속성이다. 그 attribute 중에 asymmetric한 attribute도 있다. Asymmetric은 뭐냐? 아, 비대칭이죠. 대칭이 아닌 거. 이 비대칭은 뭐라고 그러냐? 이런 거죠. 어, 여기서는 음, only presence, presence 이게 존재죠. 존재. 존재로서 중요성을 가지는, 그러니까 존재로만 존재로서만 아, 중요성을 가지는 그런 속성. 아, non-zero attribute value다. 제로가 없는 아, 속성 값을 이야기한다. 어, 어려운 말을 썼어요. 이게 뭐 쉬운 말인데 사실은 Asymmetric 그 비대칭 어, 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거죠. 뭐 어, 지구 위의 반은 남자다. 지구 위의 반은 여자다. 그죠? Female, male. 이럴 경우에 그 량이 숫자가 통계를 내보면은 반이다, 반이다 그러면 어때요? 예, 이 성별이라고 하는 속성은 symmetric인 거죠. 대칭적인 거죠. 굉장히. 예, 양쪽으로 봤을 때 대칭적이에요. 자, 그런데 asymmetric은 그러면 비대칭인 건 뭐예요? 한쪽으로 숫자가 몰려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속성. 이걸 asymmetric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떤 경우가 그런 asymmetric한 경우인가요?
예를 들면 그 document, 문서들이 있어요. 예, 문서들이 있는데 그 문서 중에서 어, 존재하고 있는, 표현되고 있는 단어들. 예, 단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많은 단어들이 있잖아요. 그 단어 중에서 실제 어떤 document에 존재하는 단어들은 어, 그 많은 단어 중에 특정 단어거든요. 그 특정 단어를 마킹해 놓은 속성은 Asymetric, 비대칭적인 아, 성향을 갖는다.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 두 번째 예가 customer transaction이에요. 아, 이 고객들이 상점에 와서 물건을 샀어요. 물건을 샀는데 그 물건이라고 하는 상품은 엄청나게 많아요. 엄청나게 많은데 실제로 어, 거래를 한, 구매를 한 아이템들은 특정 일부분이다. 굉장히 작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결국은 그런 경우는 우리가 symmetric하다, 예, 비대칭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굉장히 우리 real world에서 꽤 많죠. 예를 들면은 우리가 학교에서 어, 코스들이 있는데, 과목이 있는데 예, 오픈된 과목들이 되게 많죠. 그 많은 과목 중에서 실제 어, 요 과목, 특별한 요 과목, special한 요 코스를 수강 신청한 학생들만 모아놨다. 그 속성만 모아놨다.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 그거는 asymmetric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asymmetric binary attribute까지 붙으면은 asymmetric 하면서도 binary니까 영과 일, 그러니까 있다 없다와 같은 속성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속성을 asymmetric binary attribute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네, 지금까지 어, 우리가 데이터는 무엇이냐, 그리고 데이터는 무엇으로 이루어졌느냐, 그 다음에 데이터를 구성하고 있는 attribute는 어떤 종류의 attribute가 있느냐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해봤어요. 다음은 데이터 set인데 데이터와 data set 굉장히 유사하게 사용되는데 일반적으로 데이터 그러면 일반적인 용어고 예, data set 하면 어떤 특정 목적을 위해서 어, 데이터를 이렇게 집합으로 만들어 놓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특정 목적의 데이터, 이걸 data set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특정 목적으로 이제 측정되거나 우리가 수집된 그 데이터를 data set이라고 그러는데 그 data set의 유형은 굉장히 많지요. 근데 이 교재에서는 data set의 유형을 세 가지로 구분을 했습니다. Record data, 그다음에 그래프 기반의 데이터, ordered data, 다시 record data, graph base data, 그다음에 ordered data, 이렇게 세 가지의 data set의 유형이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 set의 그 각각의 유형을 보기에 앞서 일반적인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어, 데이터 set의 일반적인 특성은 세 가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Dimensionality, 두 번째가 Distribution, 세 번째가 아, Resolution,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Dimensionality는 차원이라고 그러고 이 차원은 결국 속성의 개수를 얘기합니다. Number of attribute, 속성의 개수. 이 속성의 개수가 어, 작은 거는 low dimensionality라고 얘기하고 속성의 개수가 어, 많은 것을 high dimensionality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그 high dimensionality인 경우에는 보통 이제 분석을 할 적에 어, 많은 어려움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어려움을 우리는 이제 그 차원의 저주, curse of dimensionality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차원의 저주, 그래서 차원이 많은 경우에 어려움, 이것을 차원의 저주라고 얘기하고 그래서 사용되는 방법이 Dimensionality reduction, 그래서 차원을 줄이는 그런 방법을 쓰게 됩니다. 자, 그 방법은 무엇인지 어떤 것인지 우리 전처리 processing, 그러니까 pre-processing 단계에서 한다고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pre-processing 단계에서 다시 한번 언급하도록 하고요. 어, 일단 어, dataset의 일반적인 특성 중에 하나, 첫 번째가 차원, dimensionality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어, distribution, distribution인데 distribution은 무엇이냐? 데이터 속성들이 있을 때 속성 값들이 발생할 빈도, 속성 값들이 존재할 빈도, 속성 값들이 채워 얼마나 채워져 있느냐, 예, 얼마나 채워져 있느냐의 정도, 뭐 이런 것들을 distribution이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그 distribution 분포 그러면 그 확률 분포가 생각이 나고요. Gaussian의 그 정규 분포가 아, 생각이 나죠. 이건 통계학에서의 그 분포를 이야기하고 여기서 데이터의 분포는 이 데이터가 갖고 있는 속성이 있고 그 속성에 대해서 값들이 얼마만큼 채워져 있느냐에 따라서 분포도를 따지게 되는데 분포가 아, 많이 되어 있는 경우, 다시 말하면 많이 채워져 있다라고 하면 sparsity, 희소성이라고 그러는데 sparsity가 낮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다음에 분포가 듬성듬성 채워져 있는 경우에는 이제 sparsity가 높다, 희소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sparsity는 데이터 분석을 할 경우에, analysis, 데이터 분석을 할 경우에 어느 측면에서는 상당히 유리한 경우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어, sparsity 부분만, 다시 말하면 어, 채워져 있는 부분만, 데이터가 있는 부분만 어, 골라서 처리를 할 수 있으니까 처리 속도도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저장 장소도 어, 절약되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지요. 그 다음 세 번째는 resolution이라고 해서 해상도라고 어, 번역할 수가 있겠죠. 그 해상도는 이제 그 우리가 해상도의 수준에 따라서 데이터의 특성도 종종 달라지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지구의 표면은 지구의 표면을 미터 단위의 해상도로 우리가 측정을 했다라고 하면 그 미터 단위에서는 굴곡이 이렇게 뚝뚝뚝 보이는데 만약에 그것을 수십 킬로미터 단위의 해상도로 만약에 만들었다라고 했을 때는 어, 굴곡 자체가 상대적으로 매끈하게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어, 이 해상도에 따라서 어떠한 그 데이터의 패턴, 이런 패턴을 우리가 캐치할 수도 있고 어, 캐치할 수 없을 수도 있게 되는데 해상도가 너무 상세하면 어, 패턴이 보이지 않거나 잡음 때문에 가려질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데 이제 해상도가 너무 크면 또 패턴은 사라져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해상도의 수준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데이터의 특성을 혹은 패턴을 우리가 찾을 수 있느냐 없느냐도 결정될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다시 요약하면 dataset의 일반적인 특징은 세 가지, 아, dimensionality 차원, 그 다음에 distribution 분포, 아, 그 다음에 resolution 해상도, 이 세 가지 정도를 일반적인 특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어, dataset의 종류 세 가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보죠. 첫 번째가 Record data예요. Record data. Record data는 어, 여기 표와 같이 레코드로, 다시 말하면 테이블 형태로 되어 있는 아, 그런 데이터를 record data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transaction data가 있습니다. 아, transaction data는 record data의 special한 타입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record data와 유사하게 어, transaction 아이디, items와 같은 속성이 있고요. 그 속성에 데이터 object들이 레코드 형태로 들어가는 것은 유사합니다. 그런데 어, 그 속성에 아, 보시면 items의 하나의 transaction에 관련된 거래 항목들이 쭈루룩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의 데이터를 따로 끄집어내서 transaction data라고 명명을 했고 이 transaction data는 다른 말로 market basket data, 장바구니 데이터라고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데이터 매트릭스가 있는데 매트릭스 하면은 행렬이죠. 행렬. M by N 매트릭스 그러면 M개의 행과 N개의 열이 있는, 행과 열로 되어 있는 아, 그런 형태를 매트릭스라고 얘기하고요. 행렬이요. 아, 한국말로 행렬이고요. 여기서 데이터 매트릭스 그러면 데이터는 여기서는 수치 데이터, numeric 데이터를 아, 통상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표에 보면은 어, 지금 숫자로 다 그 값들이, 속성 값들이 들어가 있죠. 이럴 때 어, 이런 매트릭스를 데이터 매트릭스라고 얘기하거나 아니면 패턴 매트릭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한 건 아니에요. 매트릭스는 행렬이고 어, M by N 매트릭스 그러면 M개의 행과 N개의 column으로 M row, N column으로 되어 있는 어, 수치화된 데이터를 데이터 매트릭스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또한 많이 등장하고 있는 매트릭스 중에 하나가 document term matrix죠. Document term matrix라고 하는 것은 document가 행이고요. term이 열이에요. 그래서 document의 이름들이 행에 들어가고 행에 들어가고 어, term의 이름들이 열에 들어갑니다. column에 들어가요. 그래서 그림처럼 document와 term들 사이의 관계를 어, 이렇게 표로 어, 그려놓은 것. 다시 말해서 여기서는 document에 이런 term들이 몇 번, 몇 개나 등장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수치로 표현을 했거든요. 예를 들면 document 일과 어, 팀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어, document 일이라는 문서에 팀이라는 단어가 세 개 있다. 등장하다. 코치라는 거는 없다. 영. 그 다음에 플레이는 다섯 번 등장한다. 볼은 영 번 등장한다. 이런 식으로 이 수치로 이렇게 마킹을 했어요. 그래서 document term matrix는 행과 열로 어, document와 term을 각각 표현하고 그 안에 값을 채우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 어, 행렬을 document term matrix, 줄여서 디티엠이라고도 합니다. 줄여서 DTM. 예. 이거 텍스트 마이닝을 할 때 상당히 많이 등장하는 데이터 어, set 중에 하나입니다. 네, 지금까지 Record 데이터와 그 변종들에 대한 어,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 기반의 데이터가 나오죠. 그래프 기반의 데이터. 그래프라고 하는 것이 그 이 동그라미 서클 원을 가지고 그 다음에 링크를 가지죠. 이 원, 서클을 다른 말로 노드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선 있죠. 노드와 노드를 연결시키는 이 선, 이거를 링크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노드와 링크로 어, 이 형태, 다시 말하면 그래프의 형태로 어, 그림을 그리는 그런 형태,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그래프 기반의 데이터다라고 하죠. 이런 것은 어, 일반적으로 웹페이지들, 그러니까 웹페이지와 웹페이지가 있을 때 어떤 관계성이 존재한다, relationship이요. 어떤 관계성이 존재하는데 그 관계성을 아, 그래프 기반의 데이터로 표현한다. 그래프로 표현한 것. 이것을 이제 그래프 기반의 데이터고, 혹은 이제 분자와 분자끼리의 어떤 형태, 모습, 이런 것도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이제 social network graph라고 해서 어, 소셜 미디어 상에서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의 어떤 관계성, 이런 것들을 어, 규명하기 위해서 그림으로 어, 그래프로 그린 게 이제 social network graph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 기반의 데이터는 그래프로 표현된 그런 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어, 데이터를 얘기하고, 결국 어, 노드와 링크의 집합으로 되어 있다. 이게 노드는 보통 사람 혹은 속성 혹은 뭐 인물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 노드와 노드 사이의 링크는 어, 관계성을 따지게 되고, 그 관계성에 어, weight를 준다 그러면 링크에 weight를 줘서 관계의 정도, 어, 어떤 관계가 성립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 그래프 기반의 데이터로 표현하면 더 어, 적합하고 유용하다라고 어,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dataset의 유형은 Ordered Data, 그러니까 순서화된 데이터다. 이 순서화된 것은 어, 어떤 시간과 공간 측면에서 순서화가 됐다라는 뜻이죠. 자, 첫 번째 예로 sequential transaction data, sequential transaction data. Transaction 데이터의 어떤 특수한 경우죠. Transaction 데이터는 우리가 어, 장바구니 데이터라고도 얘기했었잖아요. 어, 고객이 물건을 어, 산 거, 어떤 아이템을 샀느냐가 이제 transaction 데이터라고 그랬는데 여기서 sequential이 더 들어갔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 시간이라는 측면이 더 들어갔다. 이 그래프, 이 표에서 보면 시간 column이 더 들어가 있죠. 그래서 티원, 티투, 티쓰리, 티포, 티파이브라고 하는 시간 간격이 있고 그 시간에 따라서 어떤 고객이 어떤 아이템을 구매했는지를 어, 수집한 그런 데이터가 sequential transaction 데이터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줄을 보면 티원 시간에 고객 씨원이라는 고객이 A와 B의 아이템을 샀다 이런 얘기죠. 티투 시간에는 씨쓰리라는 고객이 A와 C를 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시간이라는 그 속성이 더 들어가서 굉장히 더욱 구체적이고 상세한 구매 정보가, 거래 정보가 아, 도출이 된 겁니다. 요거를 그 밑에 쪽으로 customer 관점으로 한번 다시 어, 재배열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 customer 관점으로 해서 이 customer가 등장하는 customer가 지금 씨원에서 씨투, 씨쓰리 세 명이에요. 그래서 씨원과 씨투, 씨쓰리로 고객 중심으로 데이터를 바꿔서 생각을 하게 되면 밑에처럼 보이죠. 그래서 customer 씨원은 아, 티원이라는 시간에 에이비, 그 다음에 티투라는 시간에 씨디, 티파이브에 에이이를 구매했다. 씨투는 어, 씨투라는 고객은 티쓰리 때 에이디, 그 다음에 티포일 때 E라는 아이템을 구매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위에 그 sequential 타이, 어, sequential transaction 데이터를 어, 고객 중심으로 다시 바꾸면은 이렇게 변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ordered data 중에 어, genomic sequence data, 그러니까 게놈 서열 데이터라고 얘기하죠. 예, 그 음, 디엔에이 아, sequence 데이터는 이제 보통 그 에이티지씨라고 하는 기호로 그 서열을 이렇게 배열을 하게 되는데 그 genomic 어, sequence 데이터를 이렇게 표현한 거. 이 표현된 이 gene expression 데이터를 가지고 정말 어, 우리가 굉장히 많이 그 의학 쪽에서는, 생물학 쪽에서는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gene이라고 하는 유전자는 이제 유전의 기본 단위가 되고요. 지구상의 모든 생물은 유전자를 지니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유전자에는 이제 생물의 세포를 구성하고 유지하고 이것에 대한 어떤 유기적인 관계를 이루는 아주 기본적인 그런 정보가 담겨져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게놈 프로젝트에서 유전학에서 이 유전자는 이런 유전자가 디엔에이 나선, 그 디엔에이의 이중 나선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런 이중 나선 구조를 잘 들여다보면 이런 게놈 어, 서열이 에, 존재한다. 이 게놈 서열에 대한 데이터를 지금 sequence 데이터의 가장 어, 좋은 예로 어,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sequence 데이터.
Ordered data의 또 다른 예로 이 time series 데이터가 있죠. Time series 데이터. 어, 여기에서 나온 예는 이제 그 기온을 그 X축에 X축이 이어져 어, 연도. 그래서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사 년도까지 어, 시간에 따라서 어, 온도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한 겁니다. 이건 대표적인 ordered data. 다시 말해서 time series 데이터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time series의 또 다른 대표는 우리 주식 데이터죠. 예, 주식. 뭐 매일매일 거래되는 주식의 어, 거래량 데이터는 대표적인 time series 데이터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은요, 이렇게 어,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같이 들어가 있는 데이터. 아, 이런 데이터를 spatio temporal 데이터라고 합니다. 시간과 공간의 아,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는 거. 그러니까 공간 하면 뭐가 생각나죠, 여러분? 공간. 공간하면 지도가 생각나죠. Spatial. 아, spatial. 어, 지도가 생각나고 지도하면은 위도와 경도라고 하는 속성으로 되어 있지요. 그죠? 그 다음에 시간에 관련된 데이터가 같이 있으면 이거를 이제 spatio 어, temporal 데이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시간과 공간에 대한 아, 데이터까지 에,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음, 데이터란 무엇인가, 그리고 데이터는 무엇으로 이루어졌는가, 그래서 attribute와 데이터 object로 되어 있다라고 했고, 그 attribute에 대한 이야기를 쭉 했었어요. 그죠? Attribute. 아, attribute의 유형도 이야기했었죠. 기억나시죠? Nominal, ordinal, interval, ratio 이렇게 네 가지의 데이터 타입이 있고 그렇게 네 가지 말고 크게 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그랬어요. 범주형이냐 수치형이냐, 질적이냐 양적이냐 이런 스타일로도 어, attribute 타입을 어, 유형을 나눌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 그 discrete attribute도 있고 continuous한 attribute도 있다라고, 이산적이냐 아니면 연속적이냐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asymmetric이라고 하는 거 있었죠. 그래서 비대칭적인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살펴봤고요. 데이터 set의 유형으로 와가지고 크게 Record Data, 그래프 기반의 데이터, Ordered Data 이렇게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